상용차용 액체수소 연료 저장 시스템 시험방법 사 점 육 잔류 단열 성능 시험. 개요. 드디어 사장의 마지막 시험 사 점 육 잔류 단열 성능 시험입니다. 이 시험은 앞서 사 점 이부터 사 점 오까지 여러가지 기능 시험과 가혹한 내구성 시험을 다 거쳤죠? 그렇게 모든 시험을 통과한 탱크가 초기 단열 성능을 과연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는지를 검증하는 시험입니다. 시스템의 장기적인 안정성을 평가하는 중요한 절차죠. 이 시험은 사 점 삼 초기 단열 시험이 끝난 뒤 일정 기간 최소 칠 일이 지난 후에 수행합니다. 시험 목적. 이 시험의 목적은 첫째, 단열 성능의 장기 유지 여부를 확인하는 겁니다. 초기 성능이 시간이 지나도 유지되는지 검증하고, 둘째, 품질 저하를 감지하는 겁니다. 그동안의 시험으로 인해 미세 누설이나 재질 열화가 생기진 않았는지 조기에 발견하는 거죠. 셋째, 이 잔류 성능 데이터를 확보해서 앞으로 재검사 주기나 유지보수 계획을 잡는 기초 자료로 활용하게 됩니다. 삼. 시험 장비 및 조건. 시험 장비는 사 점 삼 시험과 거의 동일합니다. 액체수소 충전 장치, 그리고 최소 육십 시간 이상 연속 측정이 가능한 압력 측정 시스템이 필요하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시험 조건이 있습니다. 반드시 사 점 삼 초기 단열 시험 때와 동일한 조건, 수소 충전량, 초기 압력, 초기 온도를 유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성능이 얼마나 변했는지 정확히 비교할 수 있겠죠? 사. 시험 절차. 시험 절차는 사실상 사 점 삼 시험의 재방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준비. 사 점 삼 시험이 끝나고 최소 칠 일이 지난 시점에서 사 점 삼과 동일한 조건으로 충전량과 압력, 온도를 맞춥니다. 냉각 및 충전 사 점 삼과 똑같이 수행하고요. 측정, 내부 압력을 연속 기록하면서 사 점 삼 초기 시험 때와 비교해서 평균 압력 상승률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비교 분석합니다. 결과 해석 및 판정. 최종 판정입니다. 허용 기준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측정된 압력 유지 시간이 육십 시간 이상이어야 합니다. 초기 육십사 시간보다 조금 완화되었죠. 둘째, 평균 압력 상승률이 초기 시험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가 없어야 합니다. 적합, 이 기준을 통과하면 단열 성능이 장기간 잘 유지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부적합, 하지만 육십 시간을 못 버티거나 압력 상승률이 눈에 띄게 빨라졌다면 이는 단열재가 손상되었거나 진공도가 깨졌거나 미세누설이 발생했다는 신호이며 단열 구조 보수나 교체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